2023년 3월 8일 기준 유튜브 전세계 인기 채널 top5. T시리즈 인도. T시리즈는 인도의 음악 및 영화를 다루는 채널로 구독자 수가 2억 8천만 명에 달합니다. PDP 스웨덴. PDP는 스웨덴의 게임 크리에이터로 구독자 수가 1억 1천만 명에 달합니다. 코코멜론 너서리 라임즈 미국. 코코멜론 너서리 라임즈는 미국의 어린이 동요 채널로 구독자 수가 1억 1천만 명에 달합니다. SET 인디어 인도. SET 인디어는 인도의 영화 및 드라마 채널로 구독자 수가 1억 명에 달합니다. 블레드 언드 니키 러시아. 블레드 언드 니키는 러시아의 어린이 채널로 구독자 수가 9천만 명에 달합니다. 이러한 채널들은 다양한 주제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구독자들의 취향과 니즈를 고려한 신선한 콘텐츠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많은 구독자들을 보유하고 사랑받는 채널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